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에이, 터졌다. 짠. 와, 마시자마자 와, 과일향 같은 게 확 나고, 근데 대신 이게 좀 많이 신 편이어서 신거, 신와인 못 마시는 사람은 좀 힘들겠다. 내 친구 중에 신와인 못 마시는 애 있거든요. 근데 거의 좀 오버하면 거의 레몬만큼 상큼한데? 음, 여름에 먹기 되게 좋은 와인이네. 이거 언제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냉장고에 있어서 꺼냈어요. 아, 음, 상큼해. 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음식 먹고 탈나는 사람도 있잖아, 여름에. 저 생각보다 장이 굳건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탈나본 적이 없- 장염도 인생에 딱 한 번 걸려봤나? 장염하니까 생각난데, 장염 걸리면 부드러운 음식 먹어야 되잖아요. 그때 당시 의사 선생님이 날거를 먹지 말래요. 뭐 과일, 채소, 뭐 회 이런 건 당연히 안 되는 거. 아, 그렇구나 해가지고 족발 먹었거든요. 죽는 줄 알았어. <laughs> 그게 기름지고 막 무거운 음식도 안 되는지 몰랐어요. 아, 음, 음, 이거지, 이거지. 아, 음, 음. 크림에 먹어도 맛있, 아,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도 맛있는데 초밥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진짜 와인이 상큼 그 자체, 상큼. 처음 먹어보는 육회초밥 이렇게 생겼어요. 육사시미도 아니고 육회를 뭉쳐서 올려놨어요. 처음 기본으로 먹어볼까? 음. 음! 이게 전문점이 아니다 보니까 밥이 좀 단단하게 뭉쳐, 뭉쳐있는데 그래도 육회를 초밥으로 먹은 것도 괜찮네? 음, 음. 맛있구만. 음, 음, 음. 내가 만들지 않은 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만들다 보면 맛있는데 냄새에 좀 물릴 때가 있어요. 지금 배고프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음, 음. 이렇게 먹는 건 별로네요. 음. 뭐지? 왜 별로지? 아, 음, 음, 날치 아득아득 씹히니까 너무 좋다. 아, 아. 음, 음, 음. 음, 치즈가 들어가니까 더 진해졌어. 음, 음. 아, 근데 역시 연어에는 타르타르랑 먹으면 제일 맛있네. 케이퍼까지 있었으면 좋았겠다. 음, 연어를 엄청 좋아했다가 갑자기 권태기가 씌어가지고 연어를 한동안 아예 안 먹었거든요. 근데 또 요새 연어가 맛있어. 유행 돌리듯이 입맛도 도나? 이렇게? 사이클 있나? 아. 짜잔. 음? 음? 날치알도 올려서 먹는 깜빡했어. 그러면?
아. 음. 아. 오, 오. 음. 맛있다. 아, 음, 맛있어. 흑임자 소스 괜찮네요. 오늘 안주 되게 만족스러운데? 아, 이렇게 날치알 찍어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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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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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즘 연어가 왜 이렇게 맛있지? 근데 오늘 연어보다 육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얼마 전에 친구들 세 명이 놀러 왔어요. 그 저 포함 네 명이서 집에서 술을 마시는데 그날 막걸리 먹고 샴페인 먹고 화이트와인 먹고 친구가 가져온 위스키 먹고 그리고 마지막에 청하를 먹고 잤단 말이에요. 술도 거의 한 열 시간 먹었을걸요? 한 오후 두 시부터 시작해서 한 열두 시? 한 시까지 먹은 것 같으니까? 제가 지금 먹은 술을 쫙 나열해보면 음, 숙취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다섯 종류를 그렇게 먹, 때려 먹었으니. 다음날 일어났는데 음, 진짜 숙취가 심한 거예요. 일단 머리가 아픈데 머리 아픈 것도 둘째치고 눈이 너무 아파요. 눈이 너무 아파서 눈이 시큰시큰하고 아파서 이게 막 아, 머리가 아파서 우는 게 아니라 그냥 눈에서 자연스럽게 눈물이 <laughs> 주룩주룩. 그러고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냥 나 누워서 더 자자 이러면서 또 울면서 <laughs> 주룩주룩주룩 울면서 아, 이거 와 그래서 그 뒤로 어, 와인 마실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맛있다. 그날 진짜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좀 괜찮은 거예요. 눈 뜨자마자 설빙 들어가서 수박 화채 빙수인가? 아 과일 화채 빙수인가? 그거 시켜서 먹었는데 하, 저는 해장으로 제일 좋아하는 게 팥빙수거든요. 아 너무 개운하게 딱 술 깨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 보통은 제가 해장 안 하는데 먼저 스스로 아 이건 해장해야 돼 해장해야 돼 팥빙수를 찾는 것도 진짜 간만이었어요. 그렇게 먹고 또 라면 하나 딱 끓여 먹고 끝. 음 맛있어. 아 아. 아. 음. 저러면 입 점막 다 날라가는데. 음. 아.